완연한 봄이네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브람스입니다. 뉴스 보니 미 증시 급락에 이야기가 많네요. 그럼 다시 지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시장의 방향성과 지수에 대한 브람스의 생각. 화면에 보시는 건 얼마 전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게시글인데 몇 줄만 잠시 볼까요? 미 증시가 상승 출발해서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사실 하락이라 보기보단 약보합에 가깝습니다. 늘 그렇지만 상승할 때와 하락할 때 앞에 붙이는 용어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연준 금리 인상 또는 하락, 유가 급등 또는 하락, 매파 발언 등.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미 증시나 우리 증시나 메이저 집단의 입맛대로 가지고 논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우리나라 지수 하락은 정권 말기에 항상 일어나던 현상으로 이 현상은 과거나 지금이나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외국인 이탈 시점도 항상 정권 말기와 초이고 갖다 붙이는 이유는 복잡다양한데 제가 볼 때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팔고 다시 바닥이 오면 매수하기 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미국 증시 관련 오늘 나온 뉴스인데요. 뉴욕 증시 다우 이 년 만에 최대 하락, 국제유가 하락, 매파 연준 행보에 뉴욕 증시 일 년 반 만에 최악, 다우지수 천 포인트 가까이 급락, 매파 연준의 급락, 매파 연준의 겁먹은 뉴욕 증시 다우지수 거의 천 포인트 급락, 매파 파월 쇼크로 뉴욕 증시 휘청, 다우 이 년 만에 최대 하락. 자, 뭐 새로운 거 있습니까? 새로운 큰 사건이 터진 것도 아니고 걸핏하면 갖다 붙이는 게 연준 금리, 유가, 매파 발언 이 세 개로 다 조져버립니다. 미증시 천 포인트 가까이 하락하니 용가리 통뼈가 아닌 다음에야 영향받습니다. 우리 증시는 제가 이야기한 대로 이래 되면 월요일 오십에서 백 포인트 언저리는 빠질 겁니다. 어거지로 버티던 지수 이천칠백사에서 한방에 이천육백 초까지 갖다 놓겠죠. 그동안 커뮤니티 게시판에서도 또 영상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죠. 현재 지수 정상이 아니라고. 메이저 외인 일월부터 현재까지 팔아치우는 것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십일조 삼천억, 기관 금투 합쳐서 십삼조 이렇게 많이 팔아치우고, 반면 개인은 이십조 사천억이라는 순매수가 기록되어 있죠.
시장 메이저는 누가 뭐라 해도 외인이고 이 위가 기관, 마지막에 한 해를 마감하는 증시 폐장일에 항상 수익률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개인인 거는 옆집 똥개도 아는 사실이죠. 근데 저런 수급 상황에서 지수가 박스권을 유지한 채 외인과 기관만 팔아치운다. 근데 개인만 순매수를 하고 나중에 일어날 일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 심각성을 수시로 경고를 하던가요? 브람스는 영상 여러 군데에서 분명히 터질 건데 빨리 터지고 찐바닥 확인하고 돌렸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었죠. 화면에 띄운 이 영상들 사월 팔일, 십이일, 십사일 영상이 모두 지수 흐름에 대한 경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근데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다 판단하는 어리석은 개미들은 이런 장에서 당장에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만 찾아서 헤매죠. 한 가지 더, 시장 참여 세력들도 이런 상황을 익히 알고 시장이 진바닥 확인할 때까지 올해 가장 큰 화두인 원전, 로봇, 자율주행, 전기차 이쪽 순환시키며 수급 제한적인 장을 버티려 한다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정해진 겁니다. 원전주에서도 그랬듯이 글로벌 이슈 시장 주도 섹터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 등에 올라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원전주 끝내고 로봇주에 들어와 버티는 동안 결국 세력 눈에 가시가 됐죠. 어쩌겠습니까? 세력이 먹으려는 파이 뺏어 먹으려니 욕 들을 수밖에 없죠. 뭐 못 버티면 나가 떨어지는 거고요. 그렇다고 세력이 우리 무서워서 갈 종목을 안 보내지는 않는다는 거죠. 좀 괴롭혀서 그렇지 모두 심리적인 거죠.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일진파워 만 오천대 매수한 사람이나 만 팔천대 매수한 사람이나 결국 이만 삼천에서 이만 칠천대 모두 수익 내고 매도를 했다는 거죠. 일진 만 팔천 매수한 분도 만 삼천오백까지 내려갔을 때 손절할까 말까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기다리셨을까요? 그리고 브람스를 욕하면서 손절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뭐 그걸 어떻게 제가 다 컨트롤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로봇주도 마찬가지고요. 스트레스 때문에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으면 차라리 본절 위 매도하시고 다시는 로봇주 안 보면 되는 거고, 하루가 멀다 하고 시장 이슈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가장 많은 시장 주도주를 왜 손절하냐 이런 거죠. 자신이 결정할 부분이니 뭐 알아서 하신다는데 제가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만, 지수 급락 이야기는 뭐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계속 해드렸던 거고, 바닥 치면 제일 먼저 튀어오르는 게 시장 주도주인데, 시장 주도주를 파동 흐름이 가장 저가 부근에 손절했다는 후회는 나중에 반드시 하게 됩니다. 화면은 사월 십팔일 영상에 나온 휴림 분석 내용인데요. 금요일에 바로 뚫어버렸죠. 그럼 다음 주 로봇주는 어떻게 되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휴림 로봇이 월요일 지수 급락 때 잠시 같이 영향을 받아 하락을 할 겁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할 수도 있고, 뭐 이건 귀신도 모르죠. 겁먹은 개미들이 모든 섹터의 주도급 주에서 아마 대거 이탈할 수 있을 겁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사실 골칫거리 개미들 손 안 대고 코풀 기회죠. 하루 이틀 정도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장 진바닥 확인 조짐이 보이면 가장 빠르게 튀어오를 거로 보이고 휴림이 전체 로봇주를 이끌 겁니다. 일 차 목표가는 지난 금요일 일억 주 넘게 터지면서 주봉 전고 돌파 신고가 찍고 밀려서 마감을 했죠. 이제 이 차 갈 차례입니다. 저기 보이는 최고가 다음 주 반드시 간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건 확실합니다. 그럼 최고점 향해 가는 자리에서 휴림 상 근처 가는데 다른 로봇주들 그냥 있지 않습니다. 지수 급락에 개미님들 대거 이탈한 후엔 조금의 수급만 붙어도 매물 저항 없이 금방 튀어오릅니다. 물려도 시장 주도 섹터에 물리란 말이 있습니다. 괜히 나온 말이 아니죠. 시장 주도주는 수시로 시장 이슈가 되기 때문에 엄청 오랫동안 봐온 시장에선 불문율과 같은 공식입니다. 로봇주뿐 아니라 자율주행, 전기차 등 주도 섹터 모두 다 동일합니다. 드디어 다음 주 시장 진바닥 확인 들어가겠군요. 강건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잘 버티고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브람스는 늘 여러분들 곁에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